사랑하는 삼리주의교회 성도 여러분 2025년도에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함께 성경을 통독할 수 있도록 1년 1독 성경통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 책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82일차 말씀 본문은 여우수와 5장에서 8장입니다. 여수와 오장에서 8장의 내용을 다섯 가지 포인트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홍해의 기적은 모세의 지팡이로. 요단강의 기적은 언약계로 시작됩니다. 40년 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에는 오직 모세 한 사람만의 믿음과 순종으로 그리고 모세의 지팡이로 건넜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언약계를 어깨에 맨 제사장들과 만나 세대들 60만 명이 믿음과 순종으로 나갑니다. 모세에게 지난 40년 동안 교육받고 훈련받은 만나 세대들은 주저 없이 제사장들과 요단강을 건넙니다. 하나님께서 홍해 앞에서와 똑같이 지금 요단강 앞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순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한 여우수아를 높이고 계십니다. 여우수아와 만나 세대가 이루어낸 요단강 도하의 특징입니다. 첫째, 언약계를맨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모두 건널 때까지. 요단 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둘째, 백성들이 모두 건넌 후 언약계를 맨 제사장들이 건너자 다시 요단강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셋째, 루벤 갓문하세 반지파 선봉대 약 4만 명은 가장 먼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 평지에서 전투를 준비했습니다. 넷째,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모세와 같이 크게 해주시므로 여호수아의 지도력을 인정받게 해 주셨습니다. 두번째 포인트. 만나 세대의 가나안 시대 첫 출발은 6월절 실행으로 시작됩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코앞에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시행하게 하신 이유는 가나안 정복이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에게 주신 언약의 성취였기 때문입니다. 가나안의 방식도 애굽의 방식도 아닌 하나님의 방식을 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길갈에서 할례를 시행한 후 이어서 세 번째 유월절을 시행합니다. 첫 번째 유월절은 애굽에서 두 번째 유월절은 출애굽한 지 1년 만에 신의 광야에서 그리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앞두고 길갈에서 세 번째 유월절을 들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만나 세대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할례와 유월절을 시행하면서 가나안 세대를 본격적으로 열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포인트. 만나 세대에게 지난 40년 동안 매일의 양식이었던 만나는 이제 언약계 안 항아리 안에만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6월절 이튿날 그 땅에 소산을 먹게 되자 만나가 더 이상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수고와 땀을 흘리며 일할 것입니다. 이때 얻은 소출이 그들의 이용할 양식이 될 것입니다. 그 소출을 가지고 하나님께 다섯 가지 제사, 곧 번제, 소제, 화목제, 속제제, 속건제를 올려 드릴 것입니다. 네 번째 포인트, 모세도 여우수아도 거룩한 곳에서 신을 벗습니다. 하나님께서 40년 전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신 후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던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신 후에 여리고성 전쟁 수행 방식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여호수아도 모세처럼 하나님의 기적에 힘입어 놀라운 승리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 안에서의 첫 번째 전쟁인 여리고성 공성전의 전략과 전술을 직접 주시는데 이는 전쟁사에서 유래를 찾을 수 없는 이후에는 어느 누구도 흉내조차 낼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전술을 주십니다. 첫째 제사장 7명이 7개의 양강나팔을 잡고 언약계 앞에 서고 무장한 군인들과 함께 6일 동안 매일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돕니다. 둘째, 7일째는 여리고 성을 일곱 바퀴 돈후 양강 나팔을 불때 이스라엘 모든 백성은 큰 소리로 외칩니다. 한편 여우수아가 가나안에서의 첫 번째 전쟁으로 여리고성 공성전을 택한 이유는 여리고성은 가나안 중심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위치한 성읍으로 가나안 정복을 위한 제1 지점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 칼과 창이 아닌 소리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립니다. 공성전이란 다른 사람들이 이미 살고 있는 성이나 요새를 빼앗기 위한 전쟁입니다. 전쟁 가운데 가장 어려운 전쟁이 공성전입니다. 여리고성 공성전은 다른 공성전보다 더욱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리고성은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는 철통 경계를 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여리고성이 나팔소리와 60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리로. 무너집니다. 소리의 힘, 즉 심한 공명으로도 실제 다리가 무너지거나 건물이 흔들리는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무너진 여리고성의 전투 결과입니다. 첫째, 7일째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큰 소리로 외칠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둘째, 여리고성의 모든 전리품을 하나님께 바치고 성인의 남녀 노소와 소와 양과 낙이는 칼로 멸했습니다. 셋째, 성 안에 있던 은금과 동철 기구들을 구별하여 여호와의 집 곳간에 들였습니다. 넷째, 라합과의 약속을 지켜 라합과 그의 가정을 살려 주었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서의 첫 번째 전쟁이었던 여리고성 공성전을 승리로 이끈 후 라합과의 약속을 지키고 여리고성 재건을 금지시킵니다. 그런데 이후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때 이엘이 명령을 어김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 본문 여호수아 5장에서 8장. 여호수아 5장. 요단 서쪽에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심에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성종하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줄이라고 하신 땅곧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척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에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복훈 곡식을 먹었더라. 또그 땅에 소산물을 먹은 다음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에 소출을 먹었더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다쳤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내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에 매일 한 바퀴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대사장 일곱은 일곱 양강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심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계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계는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괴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진이라 하고 여호와의 괴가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괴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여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 그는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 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압과그 집에 동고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 노소와 소와 양과 나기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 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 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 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마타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온 땅에 퍼지니라 여호수아 7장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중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가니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베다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 삼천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그럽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수바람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노가 물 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짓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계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쏘이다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시려 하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라면 좋을 뻔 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까? 가나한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니? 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거하기까지는 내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아침에 너의 집파대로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 뽑히는 그집파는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오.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오. 여호와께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올 것이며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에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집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지파가 뽑혔고 유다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족속이 뽑혔고 세라족속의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지파 세라의 중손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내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서 시날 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200 세겔과 그 무게가 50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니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 앞에 쏟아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여호수와 팔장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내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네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서 잤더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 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 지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천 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 길로 도망하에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내 손에 넘겨주리라. 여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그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 즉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정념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침해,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와 앞으로 끌어왔더라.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임에 그날에 엎드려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만 이천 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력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그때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한 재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 세계 기록된 대로. 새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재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하목 제물을 그 위에 들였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존에서그 돌에 기록함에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계를맨 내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괴의 좌우에 서대 절반은 그리심 산 앞에 절반은 에발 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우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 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우수아가 이스라엘 온 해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오늘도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의 주인공 되시길 축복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룩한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